건우야,
왜?
뭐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철인데요. 오늘은 지연이 없이 저랑 건우랑 둘이서 사나이들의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우야, 준비됐어?
네?
책 읽을까?
네?
누워봐.
뭐야?
건우 누워봐, 일로. 자, 자, 건우 일로 와, 누워봐.
이거 뭐야?
건우야, 근데 엄마 없이 우리 둘이 뭐하냐?
왜?
뭐 할까?
책.
책 읽을까? 그런 거 말고 좀 신나는 거 하자. 어, 그렇지. 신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밖에 나갈까? 아니야?
가나.
건우 같이, 아빠랑 같이?
자지. 가나 자지.
건우랑 같이?
네.
알겠어. 자, 그러면은 이불부터 갤까요? Oh no!
아니야.
Oh no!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건우 그거 가지고 노는 동안 이거를 정리할게. Oh no! 알았어, 알았어.
김밥, 김밥.
어, 일로와. 김밥 하고 싶어?
왜?
김밥, 김밥, 김밥. 우자자자자.
아니.
김밥. 건우야, 깡 알지? 깡. 깡. 가자. 준비.
레디.
Ready. Hundred dollar bill, hundred, hundred dollar bill. 그거 아니야?
레디.
Ready? Go! 건우 잡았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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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깡 할 거야, 깡?
왜?
건우는 이쪽으로, 아빠는 저쪽으로. 준비. Hundred dollar bill, hundred, hundred dollar bill, hundred dollar bill. 깡. 간다, 김밥. 김밥. 어. 아, 아, 아. 아. 건우야, 그렇게 때리면 돼요, 안 돼요? 살살, 살살 하는 거야? <laughs>
이걸로 아빠는 때려도 되는데 다른 사람은 때리면 안 돼요. 음, 다른 사람 때리면 아야 해.
자, 잠깐만. 준비.
가짜 울음, 가짜 울음 다 알아요. 건우야, 오늘 우리 무슨 브이로그인지 알아?
왜?
사나이 브이로그야, 사나이 브이로그. 사나이는 우는 거예요, 안 우는 거예요? 안 우는 거지. 김밥? 알았어, 김밥. 어, 건우야, 누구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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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누구야?
응?
누구야?
뭐해 건우? 숨었어?
왜?
<laughs> 누구야?
건우 왜 숨었어?
아빠.
엥? 아빠? 엄마.
엄마잖아.
이모. 거의.
거의 오늘은 사나이 브이로그 특집이야.
아 진짜?
응.
사나이.
아빠는 영어로 뭐야?
Daddy.
Daddy. 엄마는?
티비.
엄마는 영어로 뭐야?
티비.
엥? 아기는 영어로 뭐야?
티비.
티비 보고 싶다고?
네.
안 돼. 조금 이따 이거 다 맞추면은 아빠가 보여줄게. 아빠는 영어로 뭐라고?
Daddy.
엄마는 영어로 뭐라고? 아기는 영어로 뭐야?
Baby.
건우는 영어로 뭐야?
네.
니. 그렇지. 일로. 네, 저희는 이제 지연이 데려다주고 잠깐 사무실에 왔습니다. 사무실에서 저는 할 일이 좀 있고 건우도 같이 미끄럼틀 타면서 놀려고. 일로 와, 아빠랑 같이 미끄럼틀 탈까?
아빠 찾지 마.
네. 슈.
아빠.
하고 슈. 어, 건우도 와봐.
아빠, 아빠 다.
응, 아빠 타? 알았어, 아빠 타.
꺼, 꺼, 꺼.
어? 꺼? 아, 알았어.
네.
건우가 끄라는 관계로 여기는 여기까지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재밌게 못 놀아주나 봐요, 촬영하면서.
꺼.
알았어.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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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고고고고. Ready go.
가, 가, 가. 저기, 저기.
Go go go. 여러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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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가 어딘지 저도 모르겠어요. 건우야, 이제 돌아가자. 가자. 빨리 와. 저희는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키위.
건우야, 우리 이제 밥 먹고 코 자자.
네. 아니야.
원래는 밥을 먹고 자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일단 재우고 먹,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코 자자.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건우를 재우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건우가 먹을 밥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살 크리스피 치킨. 건우야, 미안하다. 아빠가 이따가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줄게. 네, 저희 치킨이 완성됐고요. 동시에 건우도 일어났습니다. 건우야, 잘 잤어?
네.
우리 이제 맘마 먹을까?
네.
응? 조금 부실하지만 아빠가 이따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줄게.
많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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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음, 라이언. 응? 자, 아빠가
아 뭐야 똥.
어? 똥? 똥 마려?
아빠 차치. 아빠 차치.
어?
아빠 차치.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알았어. 건우야, 일로 와. 먹자.
어이.
아!
어이. 어허.
맛있어? 맛있어? 맛있으면 good! Good! 그렇지. 건우야, 일단 앉아봐. 그렇지.
어퍼고. 킹.
음, 음, 이것도 줄게.
킹.
아.
아빠.
Oh, no.
No, 뭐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뭐야? 응? 응,
티비?
네.
티비 틀어줘?
네.
리모컨 가져와봐. 어, 앉아.
누나.
누나, 엘리 누나. 아.
누나. 아빠 차지.
짠. 건우야. 하나 가지고 와봐. 아빠랑 이거 빼빼로 게임 하자. 빼빼로 게임 하자. 아빠도. 일로 와봐. <laughs>
커요.
음. 건우야, 청소하고 싶어?
네.
알았어, 같이 할까? 가자.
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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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뭐야?
와! 건우 힘들어?
뭐야?
아, 건우야 괜찮아? 건우야, 너 지금
땀,
땀, 땀 너무 많이 흘렸어.
땀,
우리 이제 영상으로 좀 놀까?
네,
어, 건우야 오늘 하루 어땠어?
네, 네, 네,
어? 좋았지? <laughs> 하, 건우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laughs> 똑똑한데.
이게 뭐야? 엄마, 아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어, 아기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 아빠, 여기.
엄마 아빠 아기. 똑똑한데.
엄마, 아빠.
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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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누구 사랑한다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가요.
건우.
카이.
이제 우리 엄마 데리러 갈 거야.
카녀.
엄마랑 아기 데리러 갈 거예요.
카녀.
어?
엄마, 아빠.
어.
엄마.
어.
아기.
이따가 여러분, 하율이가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돌아왔습니다.
카녀. 카녀.
건우도 너무 피곤해서 <laughs>
건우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쥬입니다. <laughs> 나 오프닝인데 나는.
너무 피곤해서
아, 오늘 어땠어? 안 힘들었어, 여보?
나 사실 오늘 하율이가 없어가지고 혼자는 이제 할만하더라고.
응. 그래? 다행이네. 나 좀 피곤해 보여, 힘들고.
이거는 건우랑 너무 뛰어놀아주다가 나까지 체력이 방전됐어.
아, 진짜? 잘 자겠네, 그럼 오늘 밤에.
응. 건우야, 오늘 아빠랑 재밌게 놀았지? 아빠랑 재밌게 놀았지?
아닌가 본데?
왜 대답을 못해?
<laughs> 건우야! 건우 오늘 아빠랑 재밌게 놀았어?
마방.
빠방 탔어? 아빠랑 재밌게 놀았어?
엄마.
엄마 기다렸어? 알았어, 치킨 맛있게 먹어.
알았어. 그러면은
안녕.
아, 궁금하다, 영상. 여보 뭐 했는지.
한번 한번 확인해봐. 근데 이거 못 올라갈 수도 있어. 너무 재미없어서. <laughs>
<laughs> 오케이. 아무튼 여보 오늘 수고했어.
아, 네, 여러분 안녕.
건우도 안녕. 안녕.
안녕.
하율이도 안녕.